일 잘하는 사람들의 7가지 특징. 첫째, 목표 설정이 명확하다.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워 집중한다. 우선순위를 정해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분배한다. 둘째, 책임감이 강하다. 약속을 철저히 지키고 맡은 일은 끝까지 완수한다. 실수할 경우 변명보다 해결책을 모색한다. 셋째, 소통이 뛰어나다. 말보다 경청을 중시하며 논리적으로 설명한다. 피드백을 주고받아 협업 효율을 높인다. 넷째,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하다. 불평보다 해결에 집중한다. 다양한 각도에서 분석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도출한다. 다섯째, 시간 관리에 철저하다. 마감일을 엄수하며 업무를 작은 단위로 나눠 체계적으로 처리한다. Procrastination을 피한다. 여섯째, 유연한 사고를 갖췄다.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며 실패도 학습의 기회로 삼는다. 고정관념에 갇히지 않는다. 일곱째, 끊임없이 학습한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해 역량을 강화한다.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개선점을 찾는다. 이러한 특징은 선천적이지 않다. 의식적인 연습과 습관으로 키울 수 있다.